야, 뭐 여기 다 놀러 왔잖아 오늘. 돈 버는 사람 손 들어. 돈 버는 사람 우리 네 명밖에 없네. 이거 다 돈 쓰라고 놀러 왔어. 힐링하러 왔단 말이에요. 그쵸? 힐링은 저 산꼭대기 하고 올라간 것만 힐링이 아니라 여기서 박수 한번 제대로 딱 치고 딱 노래 한번 부르는 이것이 최고 힐링이에요. 옛말 있잖아요. 노세 노세 젊은 노소라 늙어지면, 맞죠? 우리 서, 이 선조님들이요 참 지혜가 있는 사람. 영어로 play play young play no play 깨꾸닥 플레이. <laughs> 자, 다 같이 노래 부르고 놀자는 뜻이에요. 내가 그래서 예, 내가 이 원래요 옛날 노래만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닙니다. 팝송도 잘 불러요. Keep on rolling, keep on, oh Monday, 아가도 비어 기쁘냐 끼노 끼노 끼노. 박수 한번 쳐야지. Sunday Monday Sunday Monday 이렇게 높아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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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 비로 플레이. 응? 옷 벗고 자리에 누워 빤스 벗고 브라자 벗고 엎어치기. 밤이면 이슬에 젖어 아이 후라이팬도 빚고 굴러 굴러 사정없이 굴러 짜자자자. 이 할줄 안 나고 또 타령도 잘해요. 이리 오너라 안고 놀자 뱅글뱅글 돌아라 도는 태를 보자 뒤로 누워라 올라타서 굴러나 보자. 박수 한번 쳐야지. 이 우리 각설이들이요 만능 오리엔트인가? 뭐냐? 만능 오리엔트 뭐 저기 어? 예, 여튼 그 만능 그거네 탤런트. <laughs> 근데 에, 다 같이 큰 소리 한번 부르면서 힐링 한번 합시다. 됐나? 그거는 잘해 씨발. <laughs> 자, 갑시다.
큰 집입니다. 큰 음, 비지 못할 이 사랑에 꽃잎을 펴둔 채로 비운 방에 뿌리면서 눈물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내 얼굴 생각해야 오늘도 두 번 홀로 걷는 테란노 아주 테란노. 이루지 못할 그 사랑에 아쉬움 남겨둔 채로 다시 또 만날 기약도 없이 우리는 헤어져 그리움과 외로움이 그 여인을 생각해야면 오늘도 도둑도둑 홀로 걷는 테란노 아주 테란노. 예.